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회적 거리두기가 다음 달 육 일까지 삼 주간 연장되면서 자영업자들의 한숨소리가 더 커지고 있습니다. 달라진게 사적 모임 인원이 두 명 늘어난 것뿐인 셈이어서 올해 설 대목도 포기하라는 게 아니냐며 원망 섞인 하소연들이 쏟아졌습니다. 조창범 기자입니다.
제주시청 인근 먹자골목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삼 주 연장과 일부 완화 조치가 발표됐지만 상인들의 표정은 그리 밝지 않습니다. 사적 모임 인원 제한을 네 명에서 여섯 명으로 늘리고 학원과 독서실, 스터디 카페에서는 방역 패스 적용을 하지 않기로 했지만 기대치를 밑돌기 때문입니다. 지역 소상공인들은 모임 인원 제한이 완화됐다고는 하지만 매출에는 직접적인 영향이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인원과 시간 제한에 방역 패스까지 적용하는데 네 명이든 여섯 명이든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한정된 면적에서 실제 매상에 미치는 영향은 인원 제한 완화보다 시간 제한 완화가 효과가 더 크다는 겁니다.
테이블 회전은 한, 한, 한바퀴는 더, 그래도 조금 더 돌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저녁 손님들은 식사 손님이라도 있으니까. 아홉 시까지 해보면 여덟 시 되면 끝나야 되니까.
또 대부분의 테이블이 사 인용인데 여섯 명까지 늘게 되면 오히려 테이블 회전율이 낮아져 매출이 더 줄 수도 있다고 우려합니다.
테이블 관리도 힘들고 이제 그 방역 패스도 하고 있잖아요. <laughs> 그걸 할 수 있는 인력도 또 투입돼야 되고 쉽지 않아요. 예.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됐다고 하지만 사실상 사적 모임을 제한하는 조치가 설 연휴까지 이어지는 거라 자영업자들은 올해 설 대목까지 포기할 수밖에 없다며 원망 섞인 하소연을 하고 있습니다. JIBS 조창범입니다.